꺼꾸로타는 가스통 난로가 이제 이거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내부 화목투입구 쪽에서 연기가 거의 분출이 역류가 되지 않고 있으며 굴뚝으로 거의 완전 연소된 기체가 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종이골 은행나무입니다. 오늘은 11월 5일 화요일입니다. 이제 내일서부터 서리가 내리면서 아침에 영하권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난로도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꺼꾸로타는 가스통 화목난로를 4일 동안 제작을 했습니다. 4일 동안 제작을 해서 연소 실험을 했는데 연통으로 연기가 빠져나가야 되는데 화목지 입구 쪽으로 연기가 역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패를 했습니다. 4일 동안 제작하는 과정을 동영상으로 올렸었는데 많은 구독자분들이 의견을 주셨습니다. 많은 의견 중에 여기 보시면은 그 열기 지원판을 두 개를 댔는데 이 열기 지원판이 너무 협소하다 이런 의견이 있었고, 또는 연소를 할 때 그 연통 배관 부분이 뜨겁게 달궈져야지 연기가 잘 빠져나가니까 여기를 달궈줘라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또는 산소 투입구를 구멍을 뚫어줘서 산소가 원활하게 공급이 되도록 제작을 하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저 역시 구독자님들께서 던져주신 그 문제점들을 부분적으로 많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꺼꾸로타는 가스통 화목난로를 한번 개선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 의견 중에 첫 번째로 현재 그 열기 지원판이 투입구에서 상부 쪽으로 뚫려 있고 배기구에서는 하부 쪽에 뚫려 있습니다. 근데 상당히 좁습니다. 한 요렇게 뚫려져 있는데, 그래서 그 열기 지원판을 한번 오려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요 안쪽에 열기 지원판이 있는데 그 열기 지원판을 한 이 정도로 한번 그라인더 절삭기로 한 이 정도를 한번 우려내고 한번 다시 연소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용접을 너무 많이 해놔서 다시 절단하기는 힘들고, 요 안쪽을 통해서 한번 절단을 해서 한번 연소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지원판을 내부를 한 15% 정도를 더 넓힐 수 있도록 오려 그라인더 절단기로 오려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인더 절단기로 내부를 오려내려고 했었는데 각이 안 나옵니다. 안에서 작업할 수 있는 각이 안 나와서 전기 용접으로 한번 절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기 화목 투입구 부분에 열기 지원판에 이만큼 오려냈습니다. 그리고 배출구도 한 이 정도를 오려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가스통 화목난로 내부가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그 열기 지원판이 저 정도로 막혀져 있는데, 여기서 여기도 아까 저기 화목 투입구 열기 지원판만큼 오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지연판에서 요 두 개를 각 끼워냈습니다. 이제 배기구가 조금은 확장이 된 것 같은데 한번 연소 실험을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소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안에서 소각되면서 연기가 밖으로 배출이 지금 가스통에 도색이 된 페인트가 지금 타면서 연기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현재 연기가 굴뚝 쪽으로 잘 빠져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굴뚝을 조금만 더 길게 하면은 연기가 잘 빠져나갈 것 같습니다. 현재 연소 실험을 하고 있는데 연기가 지금 외부로 배출이 되는지 배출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가스통에 도색이 된 페인트가 지금 타면서 연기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게 연기가 어느 정도 배출이 되는지 확실히 확인은 좀 덜 되고 있습니다. 일단 난로를 좀 달궈서 페인트를 전체적으로 다 소각을 시킨 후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꾸로타는 가스통 도자기 가마가 현재 소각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연기가 이렇게 역류하지 않고 잘 연통으로 잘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데 지금 가스통에 페인트가 벗겨지면서 아마 그 열 전도되는 대로 백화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보면은 이쪽 상부 쪽으로 열기 지연판을 좀 우려냈습니다. 그랬더니 상부 쪽으로 그 열이 상당히 많이 가는 것 같고, 하부 쪽으로는 완전히 밀폐돼서 그런지 하부 쪽으로는 열이 좀 적게 가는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는 도자기 가마가 한 1000, 말로는 1200도 정도까지 열이 올라와야지 그 가마, 도자기가 소성이 된다고 하는데, 이 상태로는 열 분산이 공평하게 분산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열기 지원판 하부에 구멍을 한 2개 정도를 더 뚫어줘서 불길이 상부랑 하부에서 그 가마 쪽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백화 현상이 일어나는 상태로 봐서는 가마 연소구 부분은 상당히 열을 많이 받는데 가마 쪽으로는 열을 많이 안 받는 것 같습니다. 현재 그 화목 투입구에 그 나무를 좀 긴 나무를 투입을 하면은 그 화목 투입구 통 밖으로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한 10cm 정도 높이로 화목 투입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나무가 타면서 밖으로 타면서 연기가 밖으로 좀 많이 역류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15cm 화목 투입구를 다시 한번 여기다 올려놔 봤습니다. 그랬더니 역류하는 연기가 다시 그 화목 투입구 쪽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산소와 같이 딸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목을 다 태우고 나서 난로가 식으면은 1차적으로 이 화목 투입구를 한 15cm 정도 더 덧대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목 투입구 용접을 했고, 다음에 여기 열기 지원판에 하부 쪽에 구멍을 한 2개 정도만 더 뚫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열이 골고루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목 입구 내 열기지원판에 구멍 두 개를 더 내줬습니다. 이 상태로면은 차라리 열기지원판이 없는 거에 날 것 같은데, 그래도 서로 가마구역과 화목 투입구 부분에 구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열기 지원판에 구멍을 두 개를 내줬습니다. 다시 한번 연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소구역 부분에 열기 지원판에 구멍을 두 개를 뚫어줬더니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배기구가 훨씬 넓어지니까 불길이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연통으로 거의 연기가 빠져나가고 화목투입구 부분으로는 거의 연기가 역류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원인은 잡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꺼꾸로 타는 화목난로가 역류하는 원인을 잡아서 수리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상태로는 연기가 역류하지 않고 연통으로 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요 난로에 다리를 제작하고 다리를 부착해서 난로 위치에 한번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꺼꾸로 타는 가스통 도자기 가마 역류하는 원인을 잡아서 수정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